창세기 2장 4절로 7절 말씀 함께 합독하기 원합니다. 시작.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이 원래 지나갔는데 제가 다시 들고 온 이유는 중요한 말씀을 전하지 못하고 간 것 같아서입니다. 창세기 1장을 보시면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셨다라고 반복해서 말씀합니다. 그러다가 2장 4절을 기점으로 여호와 하나님이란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창세기 1장에서 2장 4절 전까지는 엘로힘만 말하는 거죠. 엘로힘 하나님. 엘로힘이란 표현을 많이 들어보셨죠. 전능하시다, 전지하시다, 충분하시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능성에 무게를 둔 표현이 엘로힘이에요. 그런데 이제 사람을 지으시기 전 창세기 2장 4절부터 갑자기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내용을 보면 하나님이 천지 창조를 이야기하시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5절을 보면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나왔던 그 첫 번째 이유는 사람과 관련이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사람을 말씀하시기 위함에 지금 에덴에 하나님 모든 걸 지어 놓으셨는데 이 땅을 이 땅을 관리할 사람, 이 땅을 갈 사람이 없구나 라는 사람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여호와 하나님이란 표현이 나옵니다. 이는 신학적으로 진짜 진짜 중요하고 또 오늘 우리에게도 정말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에서 여호와는 뭐 그냥 그 자체가 야훼, 히브리어죠. 여호와라는 뜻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영어로 하면 I am who I am. 좀 짧게 표현하면 나는 나다라는 표현이고 하나님의 전능성을 담고 있는 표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여호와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또 모세에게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시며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로힘 하나님은 전능성의 무게를 두고 있다면 여호와 엘로힘 여호와는 약속을 이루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지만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 나에게 약속하고 계신 하나님이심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상황과 환경으로부터 우리의 힘을 얻고 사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사는 자예요. 오늘 나의 삶의 힘의 원동력이 여러분 내 마음이나 내 판단이나 세상의 어떤 내 눈에 보이는 형편과 처지가 아니라 오늘 우리의 힘은 하나님의 약속으로부터 와야 한다는 것이죠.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내 상황이 좋지 않아요. 내 환경이 좋지 않아요. 내 눈에 보기에 그래요. 그래도 오늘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 오늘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야 되는 것은 내 눈에 비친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에겐 나의 삶의 힘이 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그 말씀을 붙들고 사는 자예요. 너무 놀랍게도 약속의 말씀보다 오늘 우리는 엘로힘 하나님을 원할 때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그것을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게 해놓는 하나님인 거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약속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뒤에 사람에게 약속하세요. 16, 17절입니다. 창세기 2장 16, 17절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또한 하나님이 말씀으로 약속하신 거예요. 불편하죠. 선악과 먹지 마. 딴 건 다 네 맘대로 해도 괜찮아. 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와 선악과는 먹지 마. 그거 먹으면 진짜 반드시 죽는다. 이 약속을 하와가 뱀 앞에 이제 뭐 다음 주나 이번 주 말쯤 하겠죠. 뱀 앞에 이렇게 표현해요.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은 반드시 죽는다고 약속하셨어요. 이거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근데 하와가 이 약속을 자기의 마음과 느낌으로 해석합니다. 뱀에게 죽을까 하노라 하셨지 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에 진짜 신앙의 문제와 균열이 오는 이유가 사실 이런 거에 있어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도가 그래요. 이거 하면 진짜 안 돼.
이거 하면 진짜 안 되는 거야. 내가 약속할게. 이거 하면 진짜 안 된다. 단 이거 하지 않으면 내가 복 줄게. 이거 하지 않으면 내가 이 모든 거 너에게 다 줄게. 사실 그걸 약속하신 거예요. 오늘 선악과만 봐서 그렇지 하나님은 선악과를 제외한 모든 것을 주시기로 약속하신 거예요. 너 이거 다 해도 돼. 다 먹어. 네 마음대로 해도 돼. 네 임의대로 해. 그런데 선악과는 안 돼. 그거 먹으면 진짜 죽어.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약속을 내 마음대로 해석해요. 그리고 내 뜻대로 주의 말씀을 귀에도 걸고 코에도 걸고 피어싱으로도 꽂고 내가 원하는 부위에 걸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 말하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의도대로 믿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하셔서 안 돼. 그리고 또 약속을 하시죠. 18절에 이어서 또 약속하십니다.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리고 아담에게 또 약속하세요. 너 이제 혼자 있는 게 좋지 않으니 너에게 돕는 배필을 줄게. 그럼 아담이 이 약속을 붙들고 얼마나 얼마나 설레었을까요? 누군지도 모르고 어떨지도 모르지만 나와 함께할 나와 같은 사람이래. 심지어 나보다 낫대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래요. 우리말 돕다로 번역된 히브리어는요, 하나님이 사람을 돕다라고 표현할 때 히브리어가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여자가 남편을 도와주는 건 하나님이 우리를 돕는 수준의 은혜인 거예요. 설레는 표현입니다. 아담이 얼마나 기다렸겠어요? 힘들겠죠. 혼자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일들을, 이 땅들을 관리하고 이 땅을 갈고 이 땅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들을, 하나님의 명함을 순종할 때 지침이 오겠죠. 그때 아담의 힘이 뭐였겠어요? 하나님이 돕는 배필 주신다. 이 약속의 말씀을 하시고 얼마나 지나서 돕는 배필을 주셨는지 우리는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아담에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기다리게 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여호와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관계하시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여러분과 약속하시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분 아닙니까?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세상 어떤 사람도 나에게 해준 적 없는 사랑을 나에게 주시며 하신 약속 아니십니까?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게 내 마음에 들던 내 마음에 들지 않던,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의 그 선한 약속은 성취될 것입니다. 그러니 그 귀한 약속의 말씀을 붙들므로 오늘 여러분의 삶을 세팅하십시오. 그게 믿음이에요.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여러분 주의 종이요. 이렇게 저도 이제 구교가 좀 부러울 때가 있어요. 구교는 이제 신부님들 사제들만 말씀 선포하고요. 사제 없으면 예배가 안 됩니다.
뭐 이렇게 목사 입장에서 좋죠. 그냥 카리스마가 생겨요. 야, 목사님 없이 어떻게 예배를 드려? 목사님 없이 어떻게 기도를 받아? 목사님 없이 어떻게 죄 용서를 받아? 여러분, 종교는 이런 걸 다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나보다 무언가 뛰어난 존재인 것 같은 걸 느껴야 쫓아요. 그래서 95개 조 반박문을 루터가 게시했던 종교개혁 시대에 사람들에게 성경이 오픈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성경의 해석, 성경에 대한 어떤 선포는 오직 사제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프로테스탄트 합니다. 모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음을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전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길과 진리 생명됨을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전해요. 굉장히 피곤해지는 일이에요. 정말 어려워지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 일을 용기를 내어 행합니다. 그리고 이젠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도 제사장이 되어 어디를 가든 예배드릴 수 있지. 하나님의 거룩한 복음을 말할 수 있고 주의 놀라운 복음을 말하고 전할 때 놀라운 기적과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거야 라고요. 이건 사실 목회를 하는 자의 입장에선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성도 모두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읽고 고민하며 원하면 알 수 있는 시대가 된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용기 있는 교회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려 애쓴 것이 개신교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주님의 의도대로 내 삶에 성취되어지는 인생이 되기 위해 여호와 하나님을 붙들고 이 땅을 당당히 거룩하게 용기 내어 살아내는 겁니다. 내 편의를 위해 주의 말씀을 귀에 걸고 코에 걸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은, 나에게 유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많은 권사님들이 자식에게 남편에게 했고요. 그것이 반드시 모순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전해야 돼요. 쉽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낼 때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이 성취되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을 보여주면, 여러분, 이거보다 강한 건 세상 어디에도 없어요. 세상 모두는 거짓이 기본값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아들을 내어주시며 진실을, 진리를 말씀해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 붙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붙들고 힘을 얻으십시오. 오늘 내 형편이 조금 낫다 해서 신나는 인생 아니라, 오늘 내 형편이 좀 어렵다 해서 세상 모든 걸 잃은 것처럼 좌절하는 인생 아니라, 하나님의 분명한 나를 향한 약속이 있음을 믿음으로 기뻐하시고, 소망이 없다 말하는 이 세상 앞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아직 있는데 왜 소망이 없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어 라는 선포의 삶과 고백과 선언이 여러분의 삶에 회복되기를 오늘 이 현장에 나와 온라인으로 그곳에서 기도하는 모든 분들에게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죠. 좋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을 알면서도 이 말씀을 내 편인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바꾸기 원했고, 과거 구교는 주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오픈하지 않았고, 그 말씀이 감추어진 것처럼 어떤 누군가의 특별한 권세인 것처럼 사용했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수많은 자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셨고 이 진리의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설 것을 요구하시며 약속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고 주님의 그 거룩한 의도대로 삶을 살아갈 때 승리할 수 있음을 분명히 약속하셨음을 믿습니다. 오늘 주의 말씀을 믿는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므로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고, 약속의 말씀이 답이 되어 살아내는 힘 있는 인생을 통해 세상이 변화될 수 있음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이 삶의 자리에 이 현장에 모여 기도합니다. 또 형편이 여의치 않아 그곳에서 온라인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이 귀한 자들의 이 선택을 통하여, 이 간구와 부르짖음을 통하여 하나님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이 시대 하나님 전심을 다해 하나님과 함께 예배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일하실 주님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